어, 따라서 이러한 이제 corticonucleus tract에 대해서 어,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extrapyramidal tract을 조절하는 것이 어, 대뇌와 소뇌와 대뇌 겉질을 통해서 어, 우리가 extrapyramidal tract이 자동적으로 인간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것을 적절하게 제어하고 있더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corticonucleus tract을 본다면은 이 cortico, 그렇죠? 이 cortico라는 말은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어, 이 cortico라는 이야기는 대뇌 겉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겉질에서 내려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겉질. 겉질에서 내려오는 tract이다. 겉질에서 내려오는 tract은 크게 이제 어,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죠. corti 겉질이죠. 겉질에서 내려오는 겉질 행로와 겉질에서 내려오는 spinal까지, 겉질에서 내려와서 척수까지 내려온다. 척수까지 내려온다는 것은 어, 신체의 사지의 근육, 사지의 어, 근육을 조절하는 것이고, 어, 척수까지 내려오지 않고 brainstem까지만 내려오는 것, brainstem까지만 내려오는 이러한 것은 거의 다 얼굴의 근육을 조절하는 것이겠죠. 얼굴의 근육을 조절하는 것은 우리가 겉질 행로이다. 대뇌 겉질에서 목 위의 근육을 조절하는 하위 운동 신경세포를 겉질 행로라고 이야기하고 그 밑을 겉질 척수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목 위의 근육은 겉질 행로라고 하고 목 아래의 근육을 겉질 척수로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목 아래의 근육을 조절하는 corticospinal tract은 전체적으로 cortico 대뇌 겉질에서 시작을 해서 내려와서 medulla에서 피라미드 앞쪽에 있는 피라미드를 통해서 교차하는 이 tract을 우리가 칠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되는 것을 우리가 corticospinal tract이라고 하고, 어, 교차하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내려와서 척수에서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요것을 우리는 어, corticospinal tract 중에 anterior corticospinal tract, 요, 요것은 lateral corticospinal tract이라고 하고 요것은 anterior corticospinal tract입니다. Lateral corticospinal tract은 거의 digital 쪽, 손과 발 쪽을 지배하고 있는 이러한 어, 신경이고, 이 anterior corticospinal tract은 shoulder girdle이라든지 pelvic girdle이라는 proximal 쪽을 어, 조절하는 어, 근, 조절하는 tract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우리가 이야기하는 게 이 corticonucleus tract을 이야기하죠. Corticonucleus tract은 얼굴 쪽을 지배하는 것이, 것이 되겠죠. 요 corticonucleus tract은 피라미드까지 내려오는 것도 있지만 내려오지 않고, 그렇죠? 바로 얼굴을 지배하는 근육입니다. 그렇죠? 얼굴을 움직이는 상위 운동신경세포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숨뇌 medulla 하부 caudal medulla oblongata의 추체 교차까지는 내려가지 않고 그보다 위에 중간뇌, 다리뇌, 숨뇌에서 하위 운동세포와 연접하는 것을 corticonucleus tract이다. 어, 이 corticonucleus tract은 어, 주로 양측성으로 어, 작용하지만 얼굴 근육을 지배하는 칠 번 뇌신경 facial nucleus와 혀의 근육을 지배하는 십이 번, 그렇죠? Hypoglossal nucleus는 어, 양측성이 아니라 한쪽씩을 지배하는 이러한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것의 원리에 대해서는 어, 이 학년 때 신경과학 때 이미 배웠기 때문에 한 번 더 어, 리뷰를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따라서 어, 어, 이 pyramidal tract이라는 것을 조금 정의를 조금 더 내려보고 지나간다면은 요 전체적인 이 뇌줄기에서 전체적인 뇌줄기에서 어, 피라미드라는 것은 요 앞쪽이죠. 앞쪽 부분을 우리가 pyramidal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idbrain의 앞쪽, 어, pons의 앞쪽을 basilar pons, 이 베이, 요, 요 음, midbrain의 앞쪽입니다. 그 다음에 카오, 어, medulla의 앞쪽, 어, medulla의 앞쪽을 우리가 피라미드라고 하는데, 우리 pyramid tract이라는 것은 전체적으로 이 앞쪽을 지나가는 것을 pyramidal tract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뒤쪽으로 지나가는 요거 이 뒤쪽을 tegmentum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뒤쪽을 지나가는 이 뒤쪽으로 지나가는 것을 우리가 Extrapyramidal, extrapyramidal tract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tegmentum은 tegmentum은 reticular formation과 reticular formation과 cranial nucleus 열, 열두 개 중에 열 개죠. 열 개의 cranial nerve nucleus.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십일 번도 spinal cord 쪽에 nucleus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sensory pathway, motor pathway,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tegmentum으로 지나가고 이 motor pathway를 특별히 우리가 이 뒤쪽으로 지나가는 extrapyramidal tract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앞쪽으로 지나가는 걸 pyramidal tract, 앞쪽을 pyramidal, 뒤쪽을 extrapyramidal tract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pyramidal tract은 겉질 척수로, 그렇죠? corticospinal tract과 corticonucleus tract을 합쳐서 우리가 pyramidal tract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더 이야기를 한다면 이렇게 corticonucleus tract은 요 여기에서 바로 얼굴 쪽을 지배하고 또한 corticonucleus tract은 또한 요 어, extrapyramidal tract을 또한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각각 두 개로 또한 cortico 어, corticonucleus tract은 두 개로 또한 나뉘어져 있다. 이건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전에는 추체 외로는 추체를 통과하지 않고 운동 조절에 관여하는 계통이라고 정의되었다. 하지만 현재는 추체로 소뇌계 이외의 운동기능을 억제하기 때문에 추체외로라고 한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은 어, 앞쪽으로 지나오는 추체 pyramidal tract이고 소뇌 이외의, 소뇌가 운동기능 이외에 추체가 하, 추체가 하지 않는 운동 조절을 또한 추체외로가 하기 때문에 추체외로라고 이야기를 한다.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구조적으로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는 기능적인 평가를 하고 있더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Upper motor neuron 손상은 따라서 이러한 upper motor neuron이 손상됐을 때, 그렇죠? 경직마비가 왜 일어나느냐? Upper motor neuron 손상을 당하면 왜 심부반사가 항진이 되는가? 그리고 만약에 순수하게 upper motor neuron이 장애가 받는다면은 틀림없이 이완마비가 일어나야 된다. 이것은 어, 꼭두가시의 인형의 윗실과 아래실이 끊어지게 되면 이완마비가 되는 것이죠. 어, 경직마비 상태가 될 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상위 운동신경세포의 장애라고 생각한 환자들을 보았을 때 어, 이 상위 운동신경세포는 여러 종류의 신경이 함께 뒤섞인 상태의 장애를 입게 되는 경우가 많게 되는 것이죠. 여러 종류의 신경이 함께 뒤섞인 상태가 어, 상위 운동신경원 세포입니다. 따라서 상위 운동신경원 세포는 어, 다른 많은 신경세포의 장애를 갖고 있기 때문에 경직마비가 발생하거나 디티알의 항진이 나타나더라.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순수한 corticospinal tract의 손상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외의 extrapyramidal tract의 손상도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보여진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 되겠죠. 자, 이러한 어, 손상에서 보게 된다면은 이 달걀을 잡을 때, 달걀을 잡을 때 날 달걀을 손으로 잡아서 깨지지 않을 정도로 약한 힘으로 살짝 잡는다는 것이 그렇게 어, 쉬운 일이 아니다. 이것은 이 미묘한 조절은, 그렇죠? 먼저 이런 미묘한 수축 상태도 알아야 되고 어느 정도로 수축하고 있는가를 감각 정보로도 알려야 되고, 이것이 중추에서는 또 어느 정도로 힘을 주어야 돼, 깨지지 않는다라고 계산을 해야 되고, 이 계산이 틀릴 수도 있고, 따라서 직접 잡아보거나 움직여 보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처음에는 적당하게 예측한 힘으로 잡아보고 부서지면 조금 더 약한 힘으로 잡아보는 등 시도를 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무슨 말을 하는가 하면 움직임을, 움직임의 조절은, 그렇죠? Try and error의 반복이 아닐까 하는 이야기죠. Try and error의 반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서, 움직임에 대해서 자꾸 시도를 하고, 이러한 시도를 통해서 에러가 발생이 되고 오차가 발생이 되면 이 오차가, 발, 오차가 발생이 되어서 다시 이 움직임을 교정하고, 또한 오차가 발생이 되면 또한 교정을 하고, 이러한 반복을 통해서 그 움직임의 미묘한 정교한 움직임의 조절을 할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처음 해보는 동작은 실수가 생기고 잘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뇌졸중 환자인 분들은 그러한 움직임을 더 잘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에게 try, 그리고 자꾸 도전을 하고, 그리고 and error가 발생이 된다는 것은 어, 좋은 일이죠. 그렇죠? 에러를 발생을 하고 또한 거기에서 다시 try를 하고 에러 발생이 되고 다시 try를 하는 이러한 것의 반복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치료사들은, 우리 선생님들은 좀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 하지 말고 어, try and error가 발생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자라는 이야기가 어, 될 수가 있겠죠. 어, 이러한 어, 음, 발생을 할 때, 그렇죠. 이러한 발생을 할 때 중요한 트랙이 예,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은 어, 근육을 수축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근육의 수축을 잘 억제를 해야 된다, 이러한 이야기가 되죠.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명령을 내려서, 자동적인 명령입니다. 의지적인 명령보다는 자동적인 명령을 내려서 이 근육을 움직이게 할 때 어느 정도의 미묘하게 그만 수축을 해야 될 때를 잘 알지 못합니다. 이것을 억제를 하는 조절이, 억제의 조절이 움직임에 있어서는 더 중요하더라. 적절히 수축시킨다는 것은 적절히 억제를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추체외로가 있는 덕분에 우리는 날계란을 깨뜨리지 않고 손에 쥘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것은 소뇌와 대뇌, 바닥핵이 이 추체외로를 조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소뇌와 대뇌와 바닥핵, 소뇌가 바닥핵으로 정보를 주고 또한 바닥핵이 대뇌로 정보를 주어서 대뇌에서 이 추체외로를 조정, 다시 말하면 제어를 하고 있더라 라고 이야기하죠.
이러한 추체외로의 대표적인 하위 운동신경원을 우리는 gamma motor neuron이라고 이야기하고, 이 gamma motor neuron은 muscle spindle, 근육 방추를 수축시킴으로써 근육 방추의 감도를 예민하게 하고 근육 전체를 수축시키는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감마 운동신경세포가 흥분이 되어지만 근, 근육 전체도 수축하게 됩니다. 이러한 gamma motor neuron의 흥분을 하는 게 이 reticulospinal tract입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내려오는, 그렇죠. 여기에서 내려오는 reticulospinal tract이 gamma motor neuron을 지배하고 있더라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다시 본다면은 gamma motor, 이 reticulospinal tract이 gamma motor neuron과 연결이 되어서 이렇게 근육을 조절을 하고 있더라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우리가 이야기하는 추체로가 내려와서 알파 motor neuron을 지배하고 있고, 그물 척수로가 gamma motor neuron을 지배하고 있더라. 물론 여기에서 내려오는 이 gamma motor neuron과 알파 motor neuron은 또한 적색 척수로, 올리브 척수로, 안뜰 척수로, 덮개 척수로의 지배도 물론 받고 있습니다. 주로 받는다는 게 이 그물 척수로가 gamma motor neuron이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나가 보면 이 gamma motor neuron을 지배하는 이 reticulospinal tract을, tract에 대해서 조금 알아본다면은 이 reticulospinal tract은 어, 다리 내에서 내려오는 reticulospinal tract과 숨뇌에서 내려오는 reticulospinal tract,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물론 reticulospinal tract은 midbrain과 midbrain과 pons, 그렇죠? Pons. 저 색깔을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Midbrain과 pons 조금 더 두껍게 갑시다. Midbrain과 midbrain과 pons 조금 더 두껍게 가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medulla, 이렇게 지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다 내려옵니다. 근육들이 요렇, 아, 저 tract들이 다 내려오는데 midbrain은 midbrain에서의 reticulospinal tract의 역할은 에이알에이에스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알에이에스의 역할이라서 에이알에이에스는 Active, Ascending Reticular, 아, Activating Reticular 아, Ascending Reticular Activating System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위쪽으로 midbrain에서 어, 시상 쪽으로 올라가서 대뇌를 각성시키는, 자극에 대한 각성을 시키는 그러한 어, 역할을 하는 게 midbrain에 있는 reticulo 어, spinal tract의 어, reticul reticular formation이 midbrain에서 대뇌로 전달되는 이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고, pons에서 reticular formation이 연결해서 내려와서 어, 한다는 것은 어, 평근 extensor muscle을 extensor muscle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하지 extensor muscle이고 medulla 쪽에서 내려와서 medulla에서 내려와서 하는 것은 하지의 flexion에 관련을 하고 있더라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이러한 두 가지를 합치면 reticular formation은 reticular formation은 그물 척수로는 신체의 평형, 그렇죠? 신체의 평형과 사지의 운동 조절에 깊게 관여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조금 뭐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이 평형은 어, flexion보다는 extension에 더 관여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요 상태에서 이제 extrapyramidal, extrapyramidal tract은 reticulospinal tract과 또 두 번째인 이 reti, rubrospinal tract을 이야기를 할 수 있죠. Rubrospinal tract은 적색핵에서 어, 내려오는 구조가 되겠죠. 적색핵에서 내려와서 어, 상지의, 상지의 아래팔이죠. 주로 팔이죠. 아래팔, 그렇죠. 주로 팔의 flexion에 관여를 하는, 관여를 하는 어, tract이다라고 이야기하고, 또한 이 적색핵은 소뇌의, 소뇌의 둥근핵과 어, 마개핵으로부터, 그렇죠? 중간 위치핵으로부터 어, 출력을 받아서 적색 척수로의 출력을 받아서 또한 명령을 어, 수행하고 있습니다. 주로 아래팔의 굽힌근의 활동을 높이고 있더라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어, 두 번째 어, 보게 되면 vestibulospinal tract이 되겠죠. 이 vestibulospinal tract은 어, 우리가 어, 속귀에서 오는 안뜰신경과 꼭지핵, 소뇌의 fastigial nucleus 꼭지핵뿐만 아니라 flocculonodular lobe, 탈의 결절엽으로 통해서 안뜰 척수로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척수로는 교차하지 않고 사지의 평근의 활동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균형을 잡는 데는 평근의 활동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균형에 많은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팔보다는 다리 쪽입니다. 다리의 펴는 강도가 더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tectospinal tract이 되겠죠. Tectospinal tract은 시각과 청각에 의해서, 시청각이죠. 시각과 청각에 의한 어, 고개 돌림입니다. 자동적인 고개 돌림이 되겠죠. 고개의 움직임입니다. 목의 움직임이 되겠죠. 따라서 어, 중간 위둔덕, 그렇죠? 에서 나와서 어, 시각의 정보, 그 다음 아래 둔덕 위치에서 청각의 위치를, 어, 청각의 정보를 받아서 목 수준까지 내려와서 에스씨엠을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시각과 청각의 자극에 따라 머리와 목의 움직임에 깊게 관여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summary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리 내 그물 척수로의 척수로는 폄근의, 그렇죠? 폄근의 수축 활동을 높이는 것이고, 숨뇌 그물 척수로는 굽힘근의 수축 활동을 높입니다. 어, 그러니까 하지의 펴고 하지의 굽힘에 작동하지만 이 vestibulospinal tract이 하지의 폄근이기 때문에 하지는 전체적으로 무엇이 더 강하냐 그러면 extension이 더 강하다라는 것을 말할 수가 있죠. 또한 rubrospinal tract을 통해서 아래팔 굽힘근의, 굽힘근의 활동을 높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여기까지 하고 조금 쉬었다가.